김영자 씨는 재혼해서 남편 병수발 12년 했어요. 12년이에요. 새벽 2시에 알람 울리면 일어났어요. 침대로 갔어요. 남편 몸을 굴렸어요. 욕창 생기지 말라고요. 2시간마다 뒤집어줘야 해요. 안 그러면 등이 썩어 들어가거든요. 새벽 4시. 또 알람. 또 일어나서 뒤집고. 새벽 5시. 부엌에 섰어요. 죽 쑤려고요. 쌀 넣고 물 넣고 1시간 동안 저었어요. 졸린 눈 비비면서 6시에 남편 깨웠어요. 숟가락에 죽을 떴어요. 여보, 아해요. 입에 넣었어요. 반이 흘렀어요. 삼키는 힘이 없으니까 티슈로 닦고 또 떠서 넣고 또 흘러서 닦고 한 그릇 먹이는데 40분 걸렸어요. 매일이 그랬어요. 12년 동안 기저귀도 갈았어요. 하루에 8번씩. 손이 갈라졌어요. 손톱이 깨졌어요. 락스 냄새가 손에 배어서 안 빠졌어요. 52살에 시작했는데 64살이 됐을 때는 70대처럼 보였어요. 그렇게 지킨 남편이 떠났어요. 장례 치렀어요. 3일 동안 울었어요. 장례 끝나고 일주일 후 전처 자식들이 찾아왔어요. 아들, 딸. 거실에 딱 앉더니 할 말 있어요. 뭔데요? 이 집, 이제 정리해야 할 것 같아요. 정리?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요. 그래, 상속 정리해야지. 그랬더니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? 이 집에서 나가주세요. 뭐라고? 이 집 우리 아빠 거잖아요. 이제 저희가 상속받을 거예요. 내가 12년 동안 같이 사셨으니까 당연히 하신 거고요. 법적으로 이 집은 아버지 재산이에요. 딸이 덧붙였어요. 한 달 드릴게요. 정리하세요. 12년이에요. 4380일 밤잠 설쳤어요. 손 갈라지고 허리 휘도록 간병했어요. 근데 나가라. 한 달 드릴게요. 이게 사람이에요? 근데 영자 언니의 복수는 이제 시작입니다. 구독 누르고 2편에서 사이다 확인하세요.